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은 급히 신하들과 함께 왕궁을 떠나 피난길에 오릅니다. 사실 다윗은 용사고 전쟁의 경험으로 보면 완전 그 백전노장이에요. 압살롬쯤 사실 제압할 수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아버지기 때문에 도망갑니다. 아들과 차마 대적하지 못하고 도망가죠. 그때 급히 신하들과 함께 막 도망, 도망가는 그 장면이에요. 그때 가드 사람 육백 명도 함께 동행하는데 이 사병 부대에 잇대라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사람이 우두머리예요. 그래서 이 다윗 왕이 잇대에게 말하는 거예요. 정처 없이 떠도는 나 따라오지 말아라. 너도 이제 돌아가서 편하게 살아라. 나는 이제 더 이상 이제 왕위도 유지할 힘도 없고 늙었고 난 더 이상 너에게 해줄 것도 없다 라고 했을 때 다 이 잇대가 야, 이런 의리 있는 말을 한 거예요. 저는 좀 이렇게 의리 있는 성도와 사역자 참 좋습니다. 저도 하나님께 좀 의리가 있고 싶고, 요즘은 성도님들도 죄송합니다만 의리 있는 성도님들 찾기가 어려워요. 여러분은 의리가 있으십니까? 저에게 충성하는 거 아닙니다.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해서 그렇습니다. 개척교회를 섬겨보니까 좀 예전에도 개척교회를 했었죠. 방문자는 많은데 정착하진 않아요. 개척교회 성도들의 아픔이 있어요. 교회를 와봐요. 그래서 살펴요. 그리고 떠나요. 손님 객자를 써서 저희는 객신자라고 부릅니다. 한 공동체 되고 싶은데 야, 이 교회는 아, 어려운데. 그런데 있죠. 매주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교회들이 있죠. 혹시 우리 교회입니까? <laughs> 여러분 교회십니까? 그럴지라도 우리가 그런 교회에서 배워야 될 게 있어요. 거기는 하나님이 안 계십니까? 큰 교회만 계십니까? 편안하고 막, 막 그런 교회만 계십니까? 아니, 다 계시거든요. 이때 우리가 들어, 드려야 될 고백은 잇대가 고백한 이 말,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. 와, 이런 분들이 명예의 전당에 오르십니다. 이건 사역자들이 드려야 될, 아니 성도들이 주님께 드려야 될 고백이라고 믿습니다. 아멘. 너무 충성된 사람 아닙니까? 가드 사람이고 이방인이고 내가 보필했던 왕이 사실은 답답했을 거예요. 근데 왕을 오랫동안 옆에서 보필하고 충분히 자기들에게 명령하면 자기들의 군대라도 움직여서 싸울 수 있어요. 근데 싸워라고 명령하지 않고 피해요. 왜요? 아버지니까. 그런 일이 있을 때 아빠면 내가 대신 이럴 수 있을까? 모르겠습니다만. 근데 그 옆에 있는 이 충성된 이 신하 잇대, 와, 이게 정말 주님께 드리는 성도들의 고백이고 신랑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는 신부들의 사랑 고백 같아요. 진실로 내 신랑 예수, 당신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여종도 신부도 그곳에 있겠습니다. 이건 신부들의 고백이에요. 여러분이 이런 고백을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. 어렵다고 떠나고 간보다가 가고 얻어먹을 거 없으면 이제 뒤돌아보지도 않고 <clears throat> 안부를 물어보지도 않으시는 거 참 의리 없다. 근데 뭐 저도 그랬으니까. 근데 이 말씀 들으시는 분들은 이런 고백 드리시면서 주 왕께서 계시는 곳 어디든지 사나 죽으나 그곳에 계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. 아멘.